어, 저는 여러 사역들 가운데 힘든 부분들을 말한다면 뭐 한도 끝도 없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제일 마음에 어려웠던 거라고 한다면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것들, 제가 도와주고 싶어도 도와줄 수 없었던 일들이 있었거든요. 어, 정말 무기력한 선교사구나, 어떻게 해줄 수 없구나, 그런 것들을 느낄 때 어, 심적으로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어, 한 번은 저희가 기도처소가 있었어요. 기도처소가 있어서 저희 센터에서 예배를 드리고 오후에는 그 기도처소로 이동해서 그 기도처소에 있는 어르신들과 아이들하고 같이 모여서 예배를 드렸어요. 근데 그 마을이 굉장히 못 사는 마을이었어요. 어렵고 힘드신 분들이 상당히 많은 곳이었고, 그 가운데 어떤 자매가 한 명 와서 같이 예배를 드렸었는데 그 자매가 임신을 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축복을 해주면서 좀 건강한 아이 낳, 낳으라고 이렇게 항상 기도를 해줬죠. 아이를 출산을 했습니다. 출산을 해서 너무나 이뻤는데 매주 갈 때마다 뭔가 좀 이상한 거예요. 뭐가 이런, 이상하냐면 아이가 배가 자꾸 불러오는 거예요. 아이가 자꾸 배가 불러오는 걸 보면서 이 엄마는 어떻게 할 줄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병원에 갈 돈이 없으니까 그냥 집에서 그 분유만 먹이고 그냥 이 배가 그냥 다시 가라앉기를 그냥 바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의사는 아니지만 이 복수가 찬 건 아닐까, 한번 검사를 좀 해보면 좋겠다, 그리고 뭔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겠지 하는 마음에 그 어머니하고 여러 대화를 하면서 설득을 했어요. 데리고서 프놈펜의 큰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한번 해보자고. 근데 맨 처음에는 다 거부를 하는 거예요. 안 가겠다고. 왜냐하면 돈이 없으니까. 저희 돈 없어요. 안 돼요. 걱정하지 말고 갑시다 라고 해서 제가 데리고 갔어요. 아침부터 어, 저녁 때까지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헌신하는 병원이 있어요. 헤브론 선교병원이라고 있는데 여기는 캄보디아의 좀 어려우신 분들에게 무료로 진료해주는 그런 선교병원이에요. 마침 그 병원에 그 소아과 의사 선생님이 한국에서 와서 이제 진료를 해주고 계셨어요. 필요한 그 과목의 선생님들을 한국에서 요청을 하면 한국에서 이렇게 오셔서 잠깐 동안 그 진료해 주시고 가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수술도 해주시고. 근데 마침 소아과 선생님이 계셔서 잘 됐다, 진료를 받아보자 하고서 이제 등록을 했죠. 검사를 하시고 나서 그 저를 부르시는 거예요. 그 선교사님, 어, 이 아이하고 어떤 관계시냐고 그러더라고요. 저희가 이제 선교하는 교회의 그 자매님이라고 했더니, 어, 지금 이렇게 배가 불러오는 이 안에는 어떤 물이 차 있는 것도 아니고 어디가, 어, 문제가 한 가지가 있는데 그거는 간이 부어오른 거라고 하는 거예요. 간이 부어오르는데 정말 희귀한 병인데 한국에서도 이렇게 간이 부어오르면은 잘라내서 어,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간을 이식을 받아야지만이 해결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한테 하는 얘기가 이 아이하고 어머니 돌려보내면서 어, 아이 먹을 거 많이 주고 어떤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해 주셨어요. 정말 너무 가슴이 아프고 어떻게 내가 얘기해 줘야 될까. 어머니한테 희망을 주고 데리고 왔거든요. 가면은 고칠 수 있다라고. 근데 그 어머니한테 안 될 것 같아요 라고 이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말이 안 나오고 내가 이분한테 괜한 희망을 주어가지고 절망하게 만드는 건 아닌가. 정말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돌아가는 길에 그 자매님이 자꾸 저한테 어떻게 된 거냐고 물어보는데 말을 못 해주겠더라고요. 말을 못 해주셔서 돌아가는 길에 중간에 서서 어, 차 한 잔 마시면서 거기에서 이야기를 했어요. 너무 미안하다고. 내가 오면은 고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배가 불러오는 거는 간이 불러오는 건데 방법이 없을 것 같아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정말 입에서 떨어지지 않더라고요. 근데 어머니는 그거를 받아들이고 알겠다라고는 했는데 그 알겠다고 하면서 다시 차로 돌아가는데 눈물을 이렇게 흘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서 아, 그게 가장 가슴이 아팠고, 아이 그 다음 얼마 안 돼서 아이가 어, 이제 하늘나라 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 장례식 가고 싶었는데 어머니가 얼마나 빨리 아이를 장례를 해버렸는지 그 그렇게 형편이 넉넉한 곳이 아니기 때문에 아주 빨리 해, 일을 처리를 해요. 나중에 가서 위로를 어, 다시 드리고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었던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참 나는 왜 이렇게 항상 늦을까? 아니면 내가 할 수 없는 일들이 왜 이렇게 많을까? 그런 일들도 있었고요. 교회 한 가지 더 있는데 어, 교회에 나왔던 어떤 그 자매님인데 그 캄보디아는 여자나 남자나 큰 일들, 좀 무거운 짐을 들거나 하는 일들을 같이 해요. 여자라고 해서 뭐 안 하는 게 아니라 다 해요. 근데 캄보디아가 워낙 그 낙후된 곳이다 보니까 이 그 하수도가 아직 정리가 안 됐을 때 하수도 관을 어, 이 콘크리트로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매설하고 있는 때였어요. 근데 집 앞에 있는 것들은 자기 집들이 좀 정리를 해야 돼요. 그 회사에서 해주는 게 아니라. 앞에다가 이제 콘크리트 큰 그 하수도 몇 개를 이렇게 놨는데 그거를 붙이는 일을 하는데 그 자매가 하다가 이게 얼마나 무거운 건지 그 사이에 손이 껴가지고 이 손가락이 너덜너덜해진 거예요. 이 두 손가락이. 두 손가락이 너덜너덜해졌는데 여기는 그나마 좀 낫고 여기는 거의 떨어지기 직전이 됐던 거예요. 근데 병원에 갔는데 병원에 가면 우리가 어떻게 할 거라고 생각하세요? 봉합을 하죠. 선생님이 이걸 잘라야 된다고 해가지고 그 자리에서 바로 잘랐어요. 동의도 안 받고. 그리고 싸매고 제가 심방을 가니까 여기가 없는 거예요. 웃으면서 맞이하는 거예요. 선생님이 이걸 잘라야지 산대요. 선생님이 이걸 잘라야지 산대요. 그렇게 얘기를 해서 잘랐다고 하면서 웃으면서. 어. 그래서 참 나한테 알려줬으면은 거기 가서 자르는 게 아니라 그래도 좀 더 나은 데 가서 어떻게든 봉합을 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살릴 수 있었을 텐데 그런 일들도 어 제가 해줄 수가 없어서 너무나 안타깝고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캄보디아 선교하면서 항상 기쁨을 했어요. 하나님 너무나 감사한 순간들을 많이 저에게 주셨기 때문에 현지인들도 너무나 감사했고 좋은 분들을 너무 많이 만났어요. 그래서 그분들을 통해서 제가 선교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분들 통해서 저를 더 만나주시고 저를 사용해 주셨다라고 저는 생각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어 정말 어려웠던, 정말 내려놓고 싶었던 순간들이 몇 차례 있었는데 그 순간들을 다 이겨냈었어요, 사실은. 저희는 어 아이, 결혼은 일찍은 했는데 하나님께서 아이를 좀 늦게 주셨어요. 그 현장에 가서도 어 한번 유산을 한번 했었는데 그 상처가 아직도 우리 아내한테 남아 있습니다. 어, 이 유산했던 경험은 정말 어떻게 말로 할 수가 없는데 현장에 나가서 이제 언어 훈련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아이를 주셨어요. 근데 그걸 그 체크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어, 약국에 가면은 이 음, 이 임신 테스트기를 주는데 봉지에다 이렇게 하나씩 주는 거예요. 그냥 정말 아, 이런 게 가능할까라고 할 정도로 그, 그것을 테스트를 하니까 어, 됐어요. 그런데 그, 어, 병원에 갔는데 그, 그때 당시에 캄보디아의 산부인과는 정말 말로 할 수 없는 그런 곳이었어요. 그리고 병원도 어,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믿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후에만 하는 거예요. 저녁 다섯 시에서 여섯 시에만. 왜냐하면 의사가 병원, 구-, 그 나라에서 운영하는 병원에 가서 먼저 일을 하고 개인 클리닉은 나중에, 나중에 자기 개인 클리닉은 오후에 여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가서 초음파를 하는데 초음파도 얼마나 안 좋은지 물을 한 일 리터를 먹어야지 보인다는 거예요. 그런 초음파로 해서 물을 그렇게 먹고서 초음파를 해서 잘 있는지를 확인했는데 어느 날 갔는데 안 보인다는 거예요. 집 안에 아이가 없다는 거예요. 놀래가지고 아내는 믿을 수도 없고 저도 믿을 수 없었는데 당장 이거 저 이제 드러내야 된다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약을 하고서 돌아왔는데 펑펑 울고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었죠. 그 다음날 가서, 어 이제 그 자궁에 있는 것들을 잘 이제 다, 어, 드러냈죠. 그런데 캄보디아 방식은 이 배 위에다가 얼음을, 이만한 얼음을 이렇게 올려놔요. 이 여기가 부, 부으니까. 근데 마취 속에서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오빠 이거 너무 차가워. 이거 좀 치워줘. 자꾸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손을 붙잡아주면서 좀만 참아라고 하는 얘기밖에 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담임 목사님께 전화해서 이렇게 됐습니다라고 하면서 제가 그때 펑펑 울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아내가 집에 들어와서 한 하루 이틀 정도 너무 몸이 안 좋았어요. 근데 너무 또 충격적인 거는 배가 너무 아프다고 계속 하는데 안 되겠다. 한국에 좀 보내야 되겠다. 그래서 한국으로 먼저 보냈어요. 저는 사역을 더 해야 되기 때문에. 한국으로 갔는데 정말 충격적인 얘기를 들었어요. 너무 배가 아파서 병원에 갔는데 이 자궁 안에 피가 이렇게 고여 있다는 거예요. 썩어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조금만 더 있었으면 더 썩어서 어떻게 될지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어, 그런 일이 일어날 뻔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걸 지켜주셔서 가서 몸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어, 감사했는데 저희한테는 진짜 첫 번째 아이를 유산했던 그 경험이 너무나 가슴이 아프고 또 두렵기도 하고 어, 그런 경험이었습니다. 저희는 결혼하고 나서 팔 년 동안 아이가 없었어요. 그래서 사실 제가 사역한 그 곳도 나, 내려갈 수 있었던 거는 아이가 없었기 때문에 내려갈 수 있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푸놈펜이라고 하는 그 도시에서 벗어나서는 이제 한국 사람들은 생활이 좀 어렵거든요.
그리고 아이들 교육도 문제가 있고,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그 지방에 내려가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저희는 아이가 없다 보니까 아내하고 기도할 때 우리에게는 이 캄보디아에 있는 여러 아이들하고 청소년들이 있으니까 그 아이들을 우리 자녀로 믿고 그렇게 어, 우리가 키워보자, 그런 마음으로 시골에 내려가게 됐어요. 그러니까 내려가서 사역을 시작하니까 하나님께서 그제서야 주셨어요. 아마 저의 마음을 아셨던 것 같아요. 아이가 있었다면 시골에 내려갈 수 있을까? 그럼 아마 못 내려갔을지도 몰라요. 그걸 아시고서 기다려 주셨다가 저희가 시골에 내려가니까 그제서야 아이를 저희한테 허락해 주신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어, 캄보디아에서 한 이천십팔 년도였던 것 같아요. 그때 여러 복합적인 일들이 있어서 제가 좀 힘들었던 일이 있었는데, 특별히 한 구월 달에, 이천십팔 년도 구월 달에 제가 교통사고가 있었어요. 교통사고가 언제 일어났냐면 저녁 시간이었거든요. 이제 해가 좀 떨어질 쯤에. 왜 그때 제가 운전을 할 수밖에 없었냐면, 저희 아이가 어, 유치원을 가려면 그 지방에서 사역을 주일날 마치고 저녁 때 올라가서 그, 그 다음날 아침에 학교를 가야 돼요. 그래서 사역의 모든 걸 다 마치고, 그리고 아내와 아들하고 같이 이제 프놈펜으로 이동하는 중이었습니다. 저녁 때는 오토바이들이 상당히 많이 나와요. 사람들이 식사도 하고 또 친구도 만나고 정말 많은데, 어, 차가 오토바이보다 좀 빠르잖아요. 그래서 오토바이를 지나쳐서 이렇게 계속 운전을 해 나가는데 갑자기 오토바이 한 대가 좌회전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신호도 없이. 너무 깜짝 놀라서 피하려고 하는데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오토바이하고 부딪혔고 그 오토바이 운전하셨던 분이 넘어졌어요. 차에서 내려서 보니까 사실 크게 부딪힌 건 아니었어요. 오토바이나 차도 뭐 그렇게 큰 손상은 없었기 때문에. 단지 이분이 헬멧을 쓰지 않으셨어요. 헬멧을 쓰지 않고 또 가까이 가니까 이제 술 냄새가 나는 거예요. 약주를 하시고 운전을 하신 거였어요. 근데 이분이 넘어갈 때 이 콘크리트 바닥에 머리가 떨어졌던 것 같아요. 의식이 없는 거예요. 사람들이 몰려오고 저 사람이 쳤다라고 하고 하니까 저를 지목하니까 제가 가해자가 된 거잖아요. 지방에 있는 경찰에 여러 사람들이 몰려가지고 저를 이제 연행해서 갔죠. 우리 가족들도 갔는데 우리가 너무 억울한 거예요. 억울하지만 외국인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저는 가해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루 동안 거기서 구금 당할 수밖에 없었고, 경찰은 계속 저를 협박을 하는 거예요. 저 사람 이제 죽었으니까 당신은 감옥에 가든 돈을 많이 내든 둘 중에 하나야.
저는 어떻게 할 방법이 없었어요. 그래서 아, 저분 지금 살아있는지 없는, 아닌지 이거를 확인할 수밖에 없어서 저분 어느 병원에 갔습니까? 이것만 계속 확인했어요. 그랬더니 지방 병원에서는 할 수가 없어서 이제 프놈펜의 큰 병원으로 이송됐다, 이 얘기만 들었어요. 그래서 프놈펜에 있는 동료 선교사님께 연락을 해서, 선교사님 제가 이러이러해서 지금 경찰서에 있는데 조용히 좀 가셔서 그분이 생사 좀 확인할 수 있겠습니까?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연락을 드렸죠. 그분이 알겠다고 해서 가서 보니까 이분이 의식이 돌아오셨다는 거예요. 감사하게도. 그래서 아, 정말 다행이다. 그리고 그 확인을 하고 있는데 경찰은 계속 저한테 이 사람 죽었다. 백 퍼센트 죽었으니까 한 몇만 불 낼 각오를 하고 있어라. 이렇게 자꾸 협박을 하는 거예요. 사실 어, 이 캄보디아에 있는 경찰들이 이런 사고가 났을 때 외국인들한테 금전적인 협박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협상을 좀 해야 할 필요가 있었어요. 참 감사하게도 그때 이 우리 선교사님들 가운데 어, 대사관에서 언어가 너무 잘 되셔서 대사관에서 일하고 계신 선교사님이 있었어요. 근데 그 선교사님이 급하게 택시 타고 내려와 주셔서 저희를 도와주시고 거기는 경찰서장이랑도 잘 얘기해 주시고 원만하게 해서 마무리는 됐어요. 그런데 제 마음에 트라우마가 있는 거예요. 운전을 하는데 오토바이가 자꾸 나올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한동안 진짜 운전하지 않고 택시만 타고 다닌 적이 있었고, 제가 이 오토바이만 보면은 너무 가슴이 막 이게 울렁한다 그럴까요? 좀 뛰고 갑자기 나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어, 압박감이 지금도 간간히 있습니다. <laughs> 한 현지 목사님이 저한테 연락을 와서, 선교사님, 제가 사역을 계속하고 싶은데 도저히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기도해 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어떤 이야기인지 듣고 싶었어요. 제 상황도 너무 힘들지만 듣고 싶어서 오라고 했고, 우리 교회에 찾아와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이 현지 목사님은 사역을 계속하고 싶은데 그 사역에 필요한 재정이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역을 포기하고 직장을 다니든지 아니면 사업을 하든지 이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저는 이 사역을 잠깐 내려놓고 싶은, 정말 저에게는 뭔가 쉼이 좀 필요한 상황이었어요. 근데 이게 잘 맞아떨어졌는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끌어 주셨는지 이 목사님하고 저하고 같이 사역을 하게 됐어요. 너무나 감사한 거는 저희 교회는 아침 예배고요. 이 목회자의 교회는 오후 예배인 거예요. 그래서 오전에는 저희 교회에서 예배 드리고 오후에는 그 교회도 섬길 수 있고 두 교회를 다 살릴 수 있는 길이 있더라고요. 하나님이 이렇게 이끌어 주셨구나. 그래서 그 목사님하고 같이 사역을 하면서 저는 현지의 문화와 제가 할 수 없었던 부분을 이 목사님을 통해서 확장을 시켜서 사역할 수 있었고, 이 목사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한국적인 목회 스타일, 선교의 방법, 선교론 이런 것들을 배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 거예요. 그래서 같이 협력하다 보니까 사역이 확장이 되고 더 잘 되어지고 어른들 선교와 학생들, 어린이들 선교에 좀 더 어, 최적화된 그런 환경이 저희한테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아, 이렇게 사역을 하면은 앞으로 이 교회에 희망이 있겠다. 그래서 그렇게 어, 사역을 이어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멈추지 않고서.